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리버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은 미군기지 험프리스 캠프로 가는 법을 상세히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할 텐데요. 우선 현재 여기는 평택역입니다. 여러분들이 험프리스 캠프로 가기 위해서는 어, 평택역에서 일 번 출구로 나가서 하나은행으로 가셔야 된다. 예, 전 지금 하나은행에 도착했습니다. 하나은행에 도착했는데 바로 옆에 버스 정류장 있지만 여기는 이용하시면 안 된다. 왜냐, 여기는 반대 방향이에요. 앞으로 쭉 가다 보면 케이에프씨 표지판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케이에프씨 쪽까지는 가지 마시고 케이에프씨 도달하기 전에 저기 신호등 보이잖아요. 저기 신호등을 건너서 저쪽에 보이는 버스 정류장 보이시죠? 저기를 이용하시면. 네, 여러분 드디어 제가 미군 저 정문 가까운 곳에 도착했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케이 식스 구정문이고요. 이쪽이 아마 주로 반국가 세력들 그 시위하는 곳일 겁니다. 이쪽 주변 환경 어떤지 대략적으로 살펴드리겠습니다. 뭐 저렇게 플랜카드도 걸려 있고요. 뭐 모바일 어쩌고? 아무튼 뭐 예, 오토바이나 그 차량 관련된 그 샵이 있습니다. 예, 모빌이라고 하네요. 모빌 원. 그리고 브릭스 피자리아, Lighthouse Baptist Church. 아, 이거 침례교 교회군요. 예, 이런 곳이 있습니다.